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서울 강남구 삼성2동 도심복합 개발이 추진 중인 지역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치입니다. 이 지역은 9호선 삼성중앙역에서 도보로 5분, 정확히 500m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체 면적은 약 67,700제곱미터에 달합니다. 현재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지만 도심복합 개발이 본격 추진되면 준주거지역으로의 상향 가능성도 있습니다. 해당 지역의 노후도는 80% 수준이며 토지 등 소유자는 약 975명으로 추산됩니다. 총 건물 수는 185동이며 이 중 단독주택이 66동으로 단독 비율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주변 환경도 매우 우수합니다. 경기고, 언주중, 삼릉초 등 명문 학군과 더불어 코엑스, 현대백화점, 테헤란로의 오피스 밀집지까지 인접해 있어 교통, 교육, 일자리, 상업 인프라가 모두 갖춰진 곳으로 평가됩니다. 현장 방문 결과 노후 건물 비율은 높지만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는 양호했고 전체적으로 평지 위주여서 재개발 구역 특유의 불편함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 지역은 현재 도심복합 개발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기존의 공공주도 3080 사업이 주민 반대로 중단된 뒤 2022년에 민간 중심의 도심복합 개발로 전환되었고 2024년에는 관련 법이 제정, 2025년 2월에는 시행령과 시행규칙이 공포됐습니다. 현재는 서울시 조례가 2025년 7월 중 공포될 예정입니다. 도심복합 개발은 성장 거점형과 주거 중심형으로 나뉩니다. 삼성 2동 지역처럼 역세권 중심이며 상업과 주거, 업무시설이 혼합된 지역은 성장 거점형으로 지정될 수 있으며 이 경우 도시혁신계획구역으로 지정되고 개발이익의 일정 비율을 공공에 기여해야 합니다. 현재 추진 지역으로는 삼성 2동 이외에도 양재동, 삼전동, 용문동, 천호동, 마포신수 13구역 등이 있습니다. 대부분 과거 모아타운이나 신속통합기획지역에서 변경된 사례입니다. 도심복합 개발은 조합 설립이 필요 없고 추진위원회 단계만 거치기 때문에 일반 재개발 대비 2, 3년 이상 사업기간 단축이 가능하며 준주거지역 상향 시 용적률도 최대 140%까지 완화됩니다. 실제 현장 부동산에서는 이미 피카소, 더하임 등 일부 신축 빌라가 분양 중이며 매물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기존 매물의 실투자금은 최소 5억 5천만 원 이상이었고 일부는 이미 거래가 완료된 것으로 보입니다. 인근 아파트 실거래 시세는 2021년 준공된 래미안 라클래시로 84타입 기준 39억 원이었고 그 외에도 30억 원대 실거래가 다수 확인됐습니다. 일부 부동산에서는 대지 평당 가격을 1억에서 2억 수준으로 보고 있는 반면 회의적인 시선도 존재합니다. 월세 수요가 풍부해 굳이 개발을 원치 않는 통건물 소유자들의 반대 가능성도 언급됐습니다. 하단 구역은 동의율이 높다는 의견이 있었고 피카소 매물이 해당 구역에 집중되어 있어 사업 흐름과 매물 동향 간의 연관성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성 2동 지역의 도심복합개발 사업 추진 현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마지막 결론과 구체적인 투자 전략을 이어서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